일곱 영이 두 번째로 측정하는 것은 기쁨입니다. 기쁨은 구원받은 사람들의 대표적인 증거입니다. 여러분이 진정 하나님을 만났고 심판과 지옥과 천국이 있음을 안다면, 그리고 여러분 자신이 구원받아 천국 백성이 되었음을 안다면 당연히 얼굴에 기쁨이 있지 않겠습니까? 주님을 믿기 전에는 세상 온갖 문제들로 인해 눈물, 슬픔, 아픔, 근심, 걱정 등에 쌓여 기쁨이 없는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천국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되니 당연히 기쁨이 넘치지요. 이런 영적인 기쁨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가질 수 있는 특권이지요. 또한 세상 사람과 그리스도인을 구분하는 중요한 구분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기쁨은 믿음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과 기도에 응답 주실 것을 믿는 사람은 비록 당장의 현실은 어렵다 해도 마음에서 기쁨이 나오지요. 그런데 간혹 믿음이 있다 하고 직분을 가진 분들 중에서도 영적인 기쁨을 잃은 분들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웃는 얼굴을 하고 있지만 마음에서 우러나는 기쁨이 느껴지지 않지요. 이런 사람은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미지근하게 식은 경우가 많습니다. 한때는 뜨거웠던 신앙이 왜 이처럼 미지근해진 것일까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다시 사랑해서 취했기 때문이지요. 요한일서 2장 15절에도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말씀대로입니다. 그대로인 걸 볼 수가 있어요. 세상을 사랑하여 세상을 취하면 하나님과의 사이에 죄의 담이 생기고, 그러면 영적인 기쁨이 사라집니다. 이런 경우 신앙생활한 지가 오래됐고 직분이 있다 해도 기도 응답을 받지를 못하지요. 그 믿음의 분량에 맞는 기쁨의 열매가 부족하여 일곱 영이 측정할 때 합격하지를 못합니다.
기쁨은 또한 두루 화평할 때 나옵니다. 먼저는 아버지 하나님과 화평하고 다음으로 주변의 사람들과 화평해야 하지요. 또한 자기 자신과도 화평을 이룬 사람은 기쁨이 샘솟듯 넘쳐납니다. 여러분이 최소한 아버지 하나님과만 화평해도 마음 중심에서 기쁨이 떠나지 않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화평하기 위해서는 어떤 죄의 담도 만들지 않아야 하지요. 즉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정말 마음 안에 기쁨이 넘치는지요? 이래도 기쁘고 저래도 기쁜가? 몇 달 전에도 몇 주 전에도 기쁨이 넘쳤는가? 그제도 어제도 오늘도 기쁨이 넘치는가? 이런 분들이라면 틀림없이 모두와 화평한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즉 아버지 하나님과도 모든 사람들과도 자기 자신과도 화평한 분이지요. 그런데 이처럼 기쁨이 충만하지 못하다면 내가 어디서 화평을 깼는지 찾아보십시오. 예를 들어 일상에서 교통법규 하나라도 작다고 여김으로 어기지는 않았는지요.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법을 어긴 자체가 화평을 깨는 것입니다. 이렇게 작은 불법 행위들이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에 하나 둘 쌓이면 성령께서도 탄식하시고 기쁨도 사라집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다면 이는 하나님과의 화평을 대놓고 깬 것이니 마음이 기쁠 리가 없습니다. 즉 하나님이 위로부터 기쁨과 평강, 평안을 주실 리가 없다 이 말입니다. 내 안에 성령께서 아버지와 화평이 깨어졌기 때문에 내 안에 성령께서 기뻐하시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평안을 줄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불안, 근심, 걱정, 염려 등으로 마음이 힘들어지지요. 예배 시간이나 기도 시간에 자주 졸음에 빠지는 분들은 대부분이 평소에 기쁨이 없는 것을 봅니다. 혹여 자신이 여기에 해당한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먼저 세상을 끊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것을 버리고 영의 것을 사모하여 취하면 성령께서 기뻐하시고 하늘의 기쁨을 주시지요. 또한 불목한 분야를 찾아서 이제 모두와 화평하시기를 바랍니다.